네, 여러분, 밍밍입니다. 밍밍.
왜 난 안 해?
자, 오늘은 소울플레이입니다.
같이 해.
자, 오늘은 무엇을 할 콘텐츠냐면, 바로 이 콘텐츠는 푸드 그라운드라는 콘텐츠입니다. 예. 아, 좋구요, 좋구요. 자, 이 푸드 콘텐츠는 뭔 콘텐츠냐? 아, 이거 궁금하죠, 여러분? 자, 이거 보시면 압니다. 뒤에 뭐냐, 이게? 자, 저기 스튜가 있고요. 호박파이부터 시작해서 쿠키, 케이크 이렇게 있죠. 네, 신기한 게 지형에도 케이크, 버섯 스튜, 호박파이, 또 얘는 쿠키가 있어요. 이게 뭡니까, 야하? 바로 여러분 알아봅시다. 하시다. 자, 이게 뭐냐? 자, 처음에 이거를 파밍해가지고, 상자를 파밍해가지고, 이거 찾는 거예요. 알았죠? 시작입니다. 자, 쿠키가 제일 가까운데, 쿠키, 이게 뭐야? 설마 이거, 뭔가 좀, 아,
응?
좋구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맞을 뻔했어. 야, 미친. 아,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냐? 이거 근데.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게? 이게 뭐냐? 아, 맛있는 쫀득이. 이거 좀 많이 먹는 게 좀 좋을 것 같네. 이건 나한테 아니구나. 이거 먹어도 상관없구나. 에이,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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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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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테, 테, 테. 자, 이게 뭐냐? 아, 진짜, 독폭수하나 제발 그만 좀 들어와, 나한테, 이거. 뭐죠, 이게?
인벤토리 꽉 채우는 거야.
아하, 이렇게 해가지고 얻는 거예요. 아하. 자. 아, 이렇게 찾아가지고 얻는 거예요. 이런 기초에. 문제였고요. 아, 진짜, 퇴퇴퇴. 이제 어디다 놓냐? 여기다 놓습니다. 야하! 아, 시원해. 그 다음에 어디 가볼까? 가까운데. 칼 왜 준지 모르겠는데. 뭐죠? 몬스터 사운드 뭐죠? 이거? 여기요? 아, 야, 야, 오지마. 어짜, 무서워, 몬스터다. 나 몬스터 싫어하는데. 누가 좋아하냐? 야, 이 밑에서 그냥 때리면 되거든요?
이거 얘네 못 공격해. 바보들 아니야, 이거? 봐봐, 아, 쉣. 옆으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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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칼 준 이유가 있었구나. 인챈트 먹고. 봐봐, 봐봐. <clears throat> 아, 좋구요. 잠깐만, 요 안에 누구 있니? 좀비, 거미. 근데 얘네는 장거리 공격이 아니어서, 이거 원거리 공격이 아니어서 근접 공격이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나가면 될 것 같고요. 다 가셨나? 뭐야? 깜짝이야, 씨. 아, 좋구요. 이거 너무 쉬운데? 자, 아마 여기 위에 박쥐가, 박쥐야? 눌러봐. 니까지 아주 깔끔하게 죽일까? 아니, 그냥 갈게. 이거 뭐야, 이거 화살. 화살 뭐야? 안 먹어져. 뭔데, 이거? 화살이 안 먹어지는데? 아이, 돼, 돼, 돼. 아이, 돼, 돼. 아이, 돼. 됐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얻는 거예요. 자, 케이크 아주 좋고요. 아, 좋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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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슬라임 뭔데? 슬라임 뭐야? 아, 야, 슬라임 뭐야? 슬라임 뭐야? 슬라임 뭐야? 슬라임 뭐야? 이게 뭐야? 제작자님, 이런 건 그냥 줘봐, 잠깐만. 아니, 잠깐, 이러기 없지. 야, 잠깐만, 줘봐. 어차피 이거 몬스터 되는 거 다 변형했으니까. 아, 저 비켜봐, 임마. 아, 진짜. 아, 시원하네. 아, 이제 어디 가볼까요, 여러분? 저기 가봤고, 호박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용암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잘. 야, 잠깐만, 나 이런 거 못한다니까? 아, 얼음이야, 게다가. 야, 잠깐만, 이거 침착해야 돼. 리스폰도 어디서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야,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나 진짜. 진짜 나 왜 이런 걸 하고 있지? 자, 아, 쭉쭉쭉 가. 쭉쭉쭉 가라고. 가라고. 가라 해, 가라요. 너무 싫어하는데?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저기 상자 있다, 이거. 먹어지나, 여기서? 아, 역시 안 되고요. 뻔하죠? 예, 실제로 용암이었으면 얼마나 여러분 불똥 튀네. 자, 침착해서 가봅시다. 오늘 다 파밍하려고 하는데요.
됐다, 됐다. 왔어, 왔어, 왔어. 와야 돼, 와야 돼. 아, 됐어, 왔어. 괜찮아, 다 왔어. 힘내자, 밍밍, 밍밍. 민케이. 아, 더러워라. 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용암아. 용암아, 안 돼, 안 돼, 용암아. 어디서 불 붙은 거야, 이거? 야, 이거 올 때도 해야 되잖아, 이런. 그냥 가, 그냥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됐어, 됐어. 와서, 와서. 아, 좋구요. 호박파이네. 이거 그냥, 어휴, 그냥. 하지 마세요. 잠깐만. 그냥 뛰면 되잖아, 이거. 어차피 쉽잖아, 이거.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 그냥 빨리 가. 그냥 빨리 가. 빨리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간다. 최고 속력 100km. 100km가 이게 100km냐? 아, 10km도 안 될 것 같고요. 하지마, 하지마. 아니, 잘해야 돼. 게다가 올 텐데 이거 여기서 소지품 잃어버리, 아니구나. 이게 소지품 유지거든요. 괜찮아. 이거 이러면 버셔스투 한 개밖에 안 남나? 네, 그렇죠. 그래, 이거 버셔스투 한 개 남아. 또 가가지고 채웁시다. 버셔스투가 한 개가 남습니다. 그럼 마지막 버셔스투, 잠깐만, 나 어디다 넣니? 나 호박파이에다 넣어야 되는데 어디다 넣니? 아, 버셔스투 뭐였나? 나 왜 그러지? 정신이 없네. 아, 저기 한 개 남았어, 이제. 자, 저긴 과연 어떤 맵이 기다리고 있을까? 맵이 좀 작아요? 맵이 좀 작은데. 자, 그럼 조금 이따가 볼게요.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만. 자, 여러분, 이게 뭐죠 또? 아이, 진짜. 하기 싫은데, 이거. 이거 4개 중에 고르라는 거잖아. 나는, 이런 건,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알겠.
이런 건,
여기 가봐.
저 인간 거짓말한다. 시작한다. 가보자, 이거.
아니, 자기가 만들어서.
여기요? 여기요? 이거 뭔가, 자, 가보자, 한번. 다시 가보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파란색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아유, 진짜. 꽤 먼 곳에서 리스폰이 되군. 그냥 막 가, 그냥 막 가. 나와, 나와, 나와. 아, 진짜 미치겠다. 여기요. 이쪽 가, 이쪽 가, 그냥. 오! 오, 살았어, 살았어.
근데 불은 계속해.
야, 아주 좋구요. 이쪽으로 가는 건가? 좋네. 잠깐만. 아, 오케이. 아, 친절하네. 자, 다 찾았는데? 뭐 나오나, 이제 다 찾으면? 다 찾으면 뭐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나?
내가 나오지.
자, 다 찾으면 뭔가 나올 것 같거든요? 다 찾으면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아, 쫀득이 좀 먹자, 잠깐만. 어디 갔어? 쫀득이! 아, 여기 있구나. 하나밖에 안 남았어, 벌써? 미치겠네. 다 찾았어. 잠깐만. 나 기대도 안 했는데 이분이 나왔네? 가, 가, 가.
아!
아니, 왜 얘가 나와?
아!
얘 왜 얘가 나와?
더 찾으면 나 나온다니까.
진짜 어이가 없네? 야.
나 미안한데 손 없어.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뿅!